안녕하세요. 피쓰인더 하우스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울시 강서구에 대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서쪽의 판교라고도 불리면서 한강뷰까지 나오는 서울시 강서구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임장을 나서기 전에 강서구에 대해서 간단히 지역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서구의 위치를 보면 서울의 가장 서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북쪽으로는 한강을 맞대고 마포구, 경기도 고양시와 인접해 있습니다. 동쪽으로는 영등포구, 남쪽으로는 양천구, 서쪽으로는 인천광역시 계양구와 부천시, 김포시와 인접해 있습니다. 강서구의 인구수는 약 오십오 점 칠만 명이며 이천이십 년도와 비교하면 인구는 이 점 칠만 명 정도가 감소했습니다. 십 년 동안의 인구 추이를 보면 이천십칠 년까지는 인구가 증가해 육십만 명을 찍었다가 그 이후로 계속해서 인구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강서구의 행정구역은 스무 개의 행정동과 열세 개의 법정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중에서 부동산으로서 유의미한 생활권은 마곡동, 내발산동, 가양동, 등촌동, 염창동, 그리고 화곡동입니다. 일 년, 삼 년 인구 전출입을 보면 역시나 인접한 지역인 양천구, 김포시, 영등포 등과 전출입 인구가 가장 많음을 알 수 있으며 그 중에서 양천구와의 인구 이동이 가장 많음을 알 수 있습니다. 지난 기간 동안 공급을 보면 강서구는 마곡 엠밸리가 입주했던 이천십사 년 대규모 공급이 있었고 그 이후로는 적정 수요 미만의 공급이 있었습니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공급 예정이 거의 없습니다. 다음으로 강서구의 입지입니다. 먼저 직장입니다. 강서구의 종사자 수는 이십구만 구천삼백 명이며 사업체 수는 오만 구천육백육십 개로 서울 시내에서 상위권에 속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주요 업무지구인 마포구, 영등포구와도 인접해 있어 이곳들로 출퇴근이 또한 용이합니다. 강서구에 위치한 주요 직장으로는 마곡지구에 엘지 기업들이 대규모로 들어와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그 이외에도 오스템 임플란트 등의 대기업들도 함께 들어와 있습니다. 강서구에는 김포공항이 있기 때문에 아시아나, 대한항공, 진에어 등의 항공사들도 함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교통입니다. 강서구를 지나는 주요 노선으로는 이 호선, 오 호선, 구 호선, 공항철도, 그리고 김포 골드라인이 있습니다. 이 중에서는 강남으로 접근할 수 있는 구 호선이 가장 중요하며 여의도, 광화문으로 갈 수 있는 오 호선 또한 유의미합니다. 주요 도로로는 올림픽대로가 있으며 방화대교와 가양대교를 통해 한강을 건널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군입니다. 강서구의 중학교 학업 성취도 평가를 보면 구십 퍼센트가 넘는 학교는 명덕여중 한 곳이 있으며 팔십오 퍼센트가 넘는 학교는 염창중을 포함해 다섯 개 학교가 있습니다. 주요 학군지인 양천구 옆에 있기 때문에 그래도 준수한 학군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마곡지구가 형성된 지 오래되지 않아 아직 학군이 제대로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기존부터 형성되었던 내발산동 쪽으로 학원가와 학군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상권입니다. 각 생활권마다 상권이 형성되어 있으며 홈플러스, 롯데마트 등 대형 마트들도 아름아름 들어서 있습니다. 마곡역과 마곡나루역 주변은 대부분 오피스 상권들로 이루어져 있는 게 특징입니다. 마지막으로 공급입니다. 앞서서 살펴봤듯이 강서구는 앞으로 삼 년 동안 공급이 거의 없을 예정입니다. 이천이십육 년 칠월 마곡지구 마지막 공급인 마곡 십 다시 이 단지가 공급될 예정이며 세대수는 오백칠십칠 세대입니다. 해당 단지는 토지 임대부 주택으로 토지는 서울주택도시공사가 가지고 건물만 소유권을 갖는 형태입니다. 이 외에 잠재적인 공급으로는 방화동 재개발이 있는데 아직 사업 진척이 뚜렷한 지역은 없어 보입니다. 강서구의 재개발, 재건축에 관심 있는 분들은 잘 모니터링 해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지난 일 년 동안 강서구 단지들의 실거래가를 보겠습니다. 이십 평대와 삼십 평대 모두 마곡 엠밸리 단지들이 가장 높은 가격을 형성 중입니다. 마곡에서는 마곡 엠밸리가 단연 대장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강서구 임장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각 생활권별로 시세와 가격을 견인하는 요소들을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마곡 생활권입니다. 마곡 생활권에서 주요 가격 요인은 직장과 교통입니다. 마곡 업무지구와 얼마나 가까운지, 그리고 지하철역, 특히 구 호선과 얼마나 가까운지에 따라 가격이 형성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마곡 업무지구와도 가깝고 마곡나루역과도 가까운 마곡 엠밸리 칠 단지가 대장단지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곡 엠밸리 칠 단지는 이천십사 년식 천사 세대 단지입니다. 마곡나루역까지는 도보로 구 분, 마곡역까지는 도보로 십이 분이 소요되어 트리플 역세권 단지입니다. 육 단지 옆에 있는 공항초등학교로 학교가 배정되며 마곡나루역, 마곡역, 서울식물원, 엘지사이언스파크와 모두 인접하고 있어 굉장히 좋은 입지에 있습니다. 삼십 평대와 사십 평대로 구성되어 있으며 이천이십일 년 구월 최고가 십칠 점 오억에 거래가 되었던 단지입니다. 최근 실거래가를 보면 중층 기준 십육 점 오억에 거래되고 있어 거의 고점까지 회복을 한 모습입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를 보면 전용 팔사 기준으로는 매매가는 십칠억, 전세가는 팔 점 삼억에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은 내발산동 화곡 생활권입니다. 내발산동은 수명산 파크단지들이 몰려있는 것과 발산역 주변으로 크게 나뉘게 됩니다. 또한 화곡 생활권은 우장산역을 중심으로 단지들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생활권에서 가격을 견인하는 주요 요인으로는 교통과 학군입니다. 오 호선 마곡역, 발산역, 우장산역을 이용하면 주요 업무지구인 광화문과 여의도로 한 번에 출퇴근이 가능하기 때문에 역세권이 중요합니다. 또한 발산역과 우장산역 사이에 학원가가 형성되어 있으며 학업 성취도 평가가 팔십오 퍼센트 이상인 학교가 세 개 위치해 있어 학군으로서도 유의미한 생활권입니다. 이 중에서 소개드릴 단지는 우장산 힐스테이트입니다. 이천오 년식 이천백구십팔 세대 대단지이며 이십 평대부터 사십팔 평까지 평형이 구성됩니다.
발산역까지는 도보로 육 분이 소요되어 지하철을 이용하기에 굉장히 용이합니다. 또한 단지 주변으로 학원가, 이대병원, 엔씨백화점이 있어 학군과 편의시설을 모두 고루 갖추고 있는 단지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십사억 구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실거래가는 중층 기준 십삼억 초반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기준으로 전용 팔사는 매매가 십사억 구천오백이며 전용 오구는 매매가 십일억 천, 전세가는 육억 팔천에 올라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가양동과 등촌동입니다. 천구백구십 년 초반부터 형성된 생활권으로 구축 단지들이 많이 있으며 주공 단지들이 대부분입니다. 이곳의 주요 가격 요인은 교통과 한강뷰입니다. 구호선 양천향교역, 가양역이 지나고 있어 구호선을 이용해 강남으로 출퇴근이 가능하며 이 중에서 가양역의 경우 구호선 급행을 이용할 수 있는 역입니다. 또한 역과 조금 거리가 있더라도 한강뷰가 나오는 단지들의 경우 호가가 십억을 넘어가고 있습니다. 가성비로 한강뷰를 볼 수 있는 곳입니다. 가양동에서 볼 단지는 강서 한강자이입니다. 이천십삼 년식 칠백구십 세대 단지입니다. 가양역까지는 도보로 십일 분 정도가 소요되며 주변 단지들 중에서는 가장 신축인 단지입니다. 탑산초등학교로 초등학교가 배정되며 단지 바로 앞으로 홈플러스와 상권이 형성되어 있어 편리합니다. 또한 양촌향교역 옆에 씨제이 공장 부지가 있는데 코엑스의 일 점 칠 배 크기로 업무, 상업, 지식산업센터 등을 조성할 계획이며 스타필드 빌리지가 입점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아직 공사가 진행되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십일 년 팔월 최고가 십삼 점 육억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실거래가는 십이억 중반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전용 팔사 기준 매매가 십사억, 전세가 칠억 팔천이며 전용 오구 기준 매매가는 십일억 육천, 전세가는 육억 칠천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염창동입니다. 강서구에서는 가장 서울과 인접해 있는 생활권이며 구호선 등촌역과 염창역이 지나고 있습니다. 가양동, 등촌동 생활권과 마찬가지로 교통과 한강뷰가 중요한 곳입니다. 특히 염창역의 경우는 구호선 급행이 지나는 역입니다. 염창동에서 주요한 단지는 이편한 세상 염창입니다. 이천십구 년식 사백구십구 세대로 단지 규모가 크지는 않지만 이 주변에서 가장 최신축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선호하는 단지입니다. 도보로 오 분, 육 분이면 등촌역과 염창역을 모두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시월 최고가 십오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으며 최근 실거래가는 팔월 십사억 이천만 원에 거래되었습니다. 현재 네이버 부동산 호가는 전용 팔사 기준 매매가 십사억 오천, 전세가는 구억 이천이며 전용 오구 기준 매매가는 십이억 천, 전세가는 팔억입니다. 지금까지 강서구에 대해서 설명드렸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현재 강서구에 괜찮은 단지들이 몇몇 보이고 있습니다. 직장, 교통, 한강뷰까지 갖추고 있는 강서구를 꼭 임장해 보시고 좋은 기회를 잡으시길 응원드립니다. 그럼 이것으로 이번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